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모든 사람이 그러하겠지만 그리스도인은 항상 내가 누구인지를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자기 정체성과 존재의 이유를 분명히 알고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의 행동보다 더 중요한 것이 마음과 동기이며 삶의 위치보다 더 중요한 것이 그 위치 안에서 행하는 선한 영향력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도 우리의 정체성과 존재의 이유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고 세상의 빛이라. 예수님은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팔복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여덟 가지 성품을 품고 살아가는 자의 삶을 가리켜서 처음으로 언급하신 것이 세상의 소금과 빛입니다. 말씀을 자세히 보시면 우리에게 세상에서 소금이 되고 빛이 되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죠. 우리가 세상에서 소금이고 빛과 같은 존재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깨닫고 그 존재에 맞게 삶의 방향을 정해서 살아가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소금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소금은 외부적으로는 방부제의 역할을 하지만 내부적으로는 짠맛을 통해 맛을 내겠죠. 우리가 세상에서 맛을 낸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편안함과 쾌락주의에 빠져 살아가는 자들에게 진정한 평안과 기쁨의 삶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해주는 것입니다. 또한 소금의 중요한 역할은 음식이 부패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죠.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들은 다 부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가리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말씀하실 때 세상이라는 것은 소금이 없으면 썩어지고 부패할 수밖에 없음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소금의 역할을 하기 위해 우리가 기억해야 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불순물이 많으면 소금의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없다는 것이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라는 말씀은 세상에 산다고 해서 소금의 맛과 역할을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는 예수님의 당부이기도 하죠. 소금 안에 불순물이 너무 많으면 소금으로서의 가치를 상실합니다. 그래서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팔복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마음이 더러워지고 정체성이 혼탁해지면 세상을 위한 존재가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 안에는 늘 세상과 다르게 살아야 한다는 거룩한 부담감이 있죠. 그런데 그것이 생각만큼 쉽지 않습니다. 어느 순간 삶의 불순물들이 하나둘씩 들어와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죠. 좁은 길을 가는 옆에 넓은 길이 너무나도 잘 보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쉽지 않은 길이기에 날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나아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는 소금은 뿌려지기 위한 것이고 녹아지기 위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소금이 소금의 역할을 하기 위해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소금이 그 안으로 녹아 들어가는 거죠. 만약 소금이 소금 자루 안에만 머물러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소금으로서의 아무런 존재의 의미가 없는 거죠. 그것이 우리의 신앙이 교회 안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향해 나아가야 하는 이유입니다. 예배를 통해 우리의 존재를 다시금 깨달았으면 말씀으로 힘을 얻어 거친 어두운 세상을 향해 녹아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그 안에서 그리스도의 생명력으로 맛을 내고 썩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빛의 역할은 무엇인가요? 빛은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기 위해 존재합니다. 빛의 특징이 있다면 빛은 결코 숨길 수 없다는 거죠. 특히 어둠 가운데 있으면 빛은 자신을 분명하게 드러냅니다. 소금이 세상에 녹아들어가서 부패를 방지하고 하나님의 생명력을 유지했다면 빛은 빛 대신 하나님의 빛을 세상에 비추어 모두가 그 빛을 보게 하는 것입니다. 빛은 내가 드러내려 하지 않아도 드러나게 되어 있죠. 우리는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날 수밖에 없는 존재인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고 있다는 것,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간다는 것이 삶의 어떠한 모양으로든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빛이 존재해야 할 위치가 중요한데 그 빛의 위치에 대해서 십오 절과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어두우면 어두울수록 빛은 더 비추기 위해 높이 두죠. 그래야 모든 어려, 어두움이 다 물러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어두우면 어두울수록 우리는 세상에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이 어둡기 때문에 우리를 그 세상의 빛으로 부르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를 세상의 빛으로 부르셨는데 왜 그 빛을 발하고 있지 않냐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 빛으로 존재할 수 있을까요? 초가 존재하는 이유는 자신을 태워 불을 밝히는 것이죠. 소금과 마찬가지로 자신이 녹아져야 하는 것입니다. 초는 누군가를 위해 자신을 불태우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죠. 왜냐하면 자신을 태우지 않고서는 세상을 비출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정체성, 은혜를 받은 자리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랑과 은혜를 나누는 삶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십칠 절에서 이십 절에 보시면 율법과 대조되는 의를 추구하는 삶이 무엇인지에 대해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팔복에서 살펴보았듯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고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가 천국을 소유하게 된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리스도인들의 삶에서 의라는 것은 떼어놓고 이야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율법과 예수님의 가르침을 다른 것으로 이해하고 받아들였죠. 이들과 예수님의 계속되는 논쟁의 주제는 바로 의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들이 생각하는 의는 율법을 지키는 것 안에서 주어지고 있는 자기 의죠. 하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의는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만 주어지는 의입니다. 의롭게 되기 위해 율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 믿음과 그 관계 안에서 의로워졌기에 의로움 안에서 지켜지고 있는 율법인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다. 완전케 하기 위해 오셨다라고 이야기하죠. 율법을 완전하게 한다는 것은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완전히 이룬다는 것입니다. 율법을 완벽하게 지키고 행한다는 말이 아니라 율법으로는 이룰 수 없었던 구원을 이룬다는 거죠. 예수님이 구원을 이루실 메시아라는 점에서 율법이 완전히 이루어진 거죠. 십구 절에 보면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고 말하는데 여기서 말하고 있는 계명은 율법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새 계명을 의미하는 거죠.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 한 율법사가 예수님께 나와 어느 계명이 큰지를 묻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답해 주십니다. 제가 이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하였으니 이것이 가장 중요하고 으뜸가는 계명이다. 둘째 계명도 이것과 같은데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한 것이다. 이 두 계명에 온 율법과 예언서의 본뜻이 달려있다. 하나님 사랑이 큰 계명이고 이웃 사랑이 작은 계명이지만 모두 율법이고 우리가 지켜야 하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함께 가야 하는 것이죠. 그 계명을 지키며 사는 것이 소금과 빛된 의로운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인 것입니다. 이십 절에 보면 주어진 율법과 새 계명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이야기해 주죠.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 말이 그들보다 더 율법을 지키지 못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말이 아니겠죠. 그들이 말하는 의와 우리가 믿는 의가 전혀 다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율법을 따라 살고 그것을 지키기 위한 그들의 헌신과 마음 이상의 것이 되어야 함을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함을 분명히 말씀하신 것이죠.